그럼 이제 지금이 해보시는 게 두 번째인데 앞으로는 해보시니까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드세요?
당연하죠.
반갑습니다. 익스펜션 크리에이터 류신입니다. 헤어 증모술의 정석, 오늘은 여섯 번째 이야기를 준비하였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남성 앞머리 증모술에 대해서 시술했던 영상이 올라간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때 머리를 하셨던 고객님의 2달 정도 현재 되셨거든요. 그 후기를 대해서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지난번 머리 이렇게 하시고 이제 지금 벌써 다 제거가 됐고요.
예, 예.
네, 이제 다시 또 오늘 새로 하시려고 커트가 이미 다 마무리가 된 상태고요. 머리는 좀 어떠셨어요? 그동안에 좀 사용해 보신 느낌이?
처음 해본 거라 사실 좀 굉장히 망설였습니다. 특히 이제 머리 감을 때.
네.
예, 그런데 사실 처음에만 약간 좀 불편이 있었지, 몇 번 머리 감고도 생활을 하니까는 뭐 전혀 지장 없이 자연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네. 아, 불편하다는 거는 아무래도 머리 감는 거가 좀 불편했었나요?
그 부분이 조금 처음 할 때는 이게 처음이라 좀 생소해가지고 뭐 떨어지지 않을까 좀 이렇게 감는데 걱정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뭐 무리 없이 그냥 평상시 머리 감는 것처럼 하면 되겠더라고요.
네. 아, 걱정도 좀 되고. 네네. 네.
뭐 무리 없었습니다.
네네. 네네. 그 머리가 이렇게 감다가, 좀 뭐 어디가 땡기거나 아프거나 손질하기가 좀 불편하거나 그런 것도 있으셨나요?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오히려 이제 머리를 감고 나서 머리를 말리고 나서 머리 빗질을 할 때 약간 좀 걸리는 건 있었는데 그것도 또 자주 해보니까 뭐 머리 빗질 하는 것도 자연스럽게 잘 넘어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예.
아무래도 이제 빗질할 때 좀 걸린다는 거는 머리를 이렇게 막 이렇게 비비다 보면 내 머리카락이랑 증모해놓은 그 제품이랑 서로 이제 엉킴이 좀 있을 수는 있어요.
예, 예. 예, 아마 그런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빗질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는 이제 뭐 큰 무리 없이 차근차근 빗으면 잘 빗어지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뭐 떨어지거나, 뭐 시간이 뭐 얼마, 시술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주일도 안 돼서 뭐 떨어지거나 그런 적은 있었나요?
떨어진 적은 없었고요.
네.
전혀 없었습니다.
전혀 없으셨어요.
떨어진 적. 예,
네, 네. 관리하기도 뭐, 그 빗질 해주고 나니까 그다음부터는.
예. 예.
네, 그러고 나서 처음에 좀 불편하고 어려웠던 시기가 대략 첫날서부터 며칠간이 좀 불편하셨나요?
한, 이제
익숙해지.
의식하기는 한 보름 정도 의식을 했는데, 뭐 그 정도 한 2주 정도 지나니까는 머리를 감는다든지 말린다든지 빗질을 한다든지 뭐 그냥 자연 원래 모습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진행해 왔습니다.
아, 보름 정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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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평소 머리 감는 것처럼 이게 머리가 증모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조차 못 느낄 정도로.
그런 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네. 그래서 그렇게 저도 사실 지금 제 머리에다가 증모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라서 그래도 지금 고객님은 처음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한 2주 정도 처음에 이제 아무래도 손 놀림 하는 게 서투르거나 좀 익숙치가 않아서 한 2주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요.
어, 음, 그렇죠. 음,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요번에 오늘 또 해드리게 되면 이제부터는 그런 불편한 점이 하루도 없이 그냥 편안하게 머리를 감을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처음에 2주 동안 연습이 됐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런 느낌은 처음 증모술을 해보시는 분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아,
네, 그래서 가발이든 뭐 붙임머리든 증모술이든 해보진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관리하지, 어떻게 빗질을 해야지, 처음에는 막 되게 걱정도 되고 많이 불편하고 했는데 한번 처음에는 한번 고를 때가 지나면 그다음부터는 괜찮아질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렇게 머리를 보면 다 제거를 하고 났는데 지난번 완성작이랑 또 before 모습이 굉장히 많이 달라져 있어요. 머리가 좀 하고 나서 내 머리가 좀 더 빠진다던가 증모술 때문에 뭐 견인성 탈모 이런 걸 좀 느끼셨나요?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머리가 좀 자꾸 시간이 흘러가니까 머리가 좀 가늘어지지 않나 이렇게 혼자 생각은 하는데 별로 뭐 특별한 이상한.
네. 네, 네. 네. 네, 네. 머리가 이제 가늘어진다는 거는 탈모의 영향 때문에 그래요.
어,
네, 탈모 계속, 탈모약을 복용을 하지 않으시고 어떤 탈모에 대한 치료나 처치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증모술에 의존을 하게 되면 내 탈모의 작용은 계속 지속이 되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면서 머리가 빠지는 거는 마찬가지거든요.
음.
그래서 증모술을 할 때는 증모술을 한다고 해서 머리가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머리가 절대 발모가 되거나 하는 건 아니고 발모가 될 수 있게 하는 거는 탈모 치료가 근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위에 보수적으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증모술을 해서 부가적으로 이제 보충을 해주는 거지, 증모술을 했다고 해서 머리가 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앞으로는 탈모약 좀 처방받아서 같이 좀 드세요.
<laughs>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영양제도 좀 드시고.
<laughs>
네네. 자, 지금부터 이제 머리를 증모를 할 건데요. 지금부터 시술 시간은 대략 지난번처럼 동일하게 한 1, 20분이면 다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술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머리 하고 나서 댁에 가셨을 거 아니에요?
예.
댁에 갔더니 가족분들이 뭐라고 그러세요?
주변의 반응이 아주 좋았습니다. 친구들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주변에 만나는 지인마다
네. 네.
굉장히 젊어졌다고 하는 말 많이 들었고요.
아, 네네.
아주 젊어졌다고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네.
답변은 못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주 만족했고요.
네네.
주변 반응들이 매우 좋았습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젊어졌다는 이 얘기가 저에게는 굉장히 효과가 있었고요.
네. 네.
아주 만족하였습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지난번에는 모량을 좀 많이 해드렸었는데, 네.
예.
좀 어떠셨어요? 머리가 좀 숱이 많으니까.
어떠셨어요, 느낌이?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젊다, 뭐, 보기 좋다 하는데, 저 자신을 놓고 봤을 때는 머리 뒷부분에 비해서는 너무 앞에가 좀 풍성하니까, 예, 양이 많아가지고 제 스스로가 조금 약간 좀 부담 아닌 부담, 부담 아닌 부담이 되더라고요.
네. 양이 많아서 부담스러워요. 네, 네.
그래서 약간 좀 숱을 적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퍼니 제품은 워낙에 이제 가성비가 우선이라서, 네, 적은 가격에 많은 모수를 해드려도 저희가 추가 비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부터 이제 기본 6,000모 이상부터 시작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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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좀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음번에 지금처럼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모량 조절을 해드리니까 그런 것에 대한 부담을 갖지 마시고, 네, 평소처럼 이렇게 관리하세요.
예, 예,
네, 앞에 퍼니T 증모로 이렇게 들어갔고요. 요 위에는 이제 하나 더 지난번에 해드렸던 퍼니J 증모로 같이 더 위로 올려드릴게요.
네,
주위에서 막 나도 해보고 싶다 그런 얘기들 많이 들으셨죠?
예.
네. 소개 좀 해주셨어요?
예, 여러 사람한테 얘기는 했는데요.
네, 네.
반응이 본인들이 하고는 싶어 하는데 또 선뜻 용기가 안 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이게 헤어 증모술이라는 게 또 가발 같은 거는 그냥 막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좀 생각해보고 해도 될까 막 이렇게 좀 알아보고도 많이들 하시는 편이에요.
네, 생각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본인들의 뭐 머리 관리 차원에서 저는 상당히 좋다고 보고요.
네, 네.
무엇보다도 하고 나니까는 굉장히 젊음이라는 소리를 들으니까는 아주 효과가 좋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 이렇게 비용 투자를 해서 젊어 보일 수 있다라고 하면 여성분들은 필러나 성형에 대해서 투자를 하듯이 남자분들은 이렇게 머리에다가 증모술에 투자를 하게 되면 굉장히 그 정도 금액으로 이렇게 젊어 보일 수 있다는 그 즐거움은 사실 돈의 가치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그 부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저는 매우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자, 이제 증모는 다 됐고요.
네,
이제 마무리 커트를 좀 다듬고 마무리를 볼게요.
네, 네.
지금 이제 지금이 해보시는 게 두 번째인데 앞으로는 해보시니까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드세요?
예, 당연하죠.
그 정도로.
예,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마 다음에 할 때쯤 하고 나면은 여름철이 될 텐데, 그 계절하고는 상관없나요?
아, 네. 근데 아무래도 계절이 좀 더워지면 앞에 모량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땀을 좀 많이 흘릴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시원하게 이제 바람을 좀 말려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음,
유지기간은 여름에 더울 때나 겨울 때 추울 때나 크게 차이는 없어요.
음.
관리하시는 것도 그렇고. 근데 오히려 아무래도 땀을 좀 많이 흘리거나 습하게 되면 안에가 눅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시원한 바람으로 바로바로 좀 말려주시는 것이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머리 길이는 지난번 해드렸던 길이와 동일하게 해드리면 괜찮으시겠어요?
예, 예, 제가 머리를 앞으로 내려서, 내려서 기르니까요.
네.
참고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지난번과 동일하게 눈썹 라인에 맞춰서 잘라드릴게요.
예, 예. 앞으로 내려야 더 젊어 보인다고 그래가지고.
네. 네, 지난번보다는 모량을 원하시는 대로 조금 덜어냈어요.
예.
덜어냈고 길이도 말씀하신 대로 눈썹 라인에 맞춰서 해드렸고요. 지금 이 상태로 지난번이랑 동일하게 됐는데 어떠세요?
아, 아주, 예, 아주 만족하고요.
다시 또 젊어져 보이시나요? 네.
너무 젊어진 것 같아서 쑥스럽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게 전체적으로 오늘도 걸린 시간이 30분이 채 걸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빠른 시간에 이렇게 많은 양을 증모를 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특허받은 정품 퍼니T, 퍼니J 제품만 가능하고 있고요. 시중에는 이렇게 유사품으로 이제 따라하는 업체들도 요즘 많이 생겼는데 정품하고 짝퉁하고의 차이점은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제가 소개해드렸듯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그 접착제의 성분이 달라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라텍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 의료용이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늘어났다 줄어났다 하는 그 텐션의 힘을 그 라텍스가 흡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두피가 당겨지거나 아프거나 견인성 탈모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 직접 체험해 보셔서 느끼셨죠?
네네.
네, 그래서 뭐 아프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앞으로도 또 오랜 시간 저희 샵으로 좀 찾아주시기를 좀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저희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어 증모술의 정석, 오늘은 6번째 이야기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